안녕하세요, 드라마 굿파트너 팬 여러분. 오늘은 육, 칠 화에서 벌어진 주요 사건들을 바탕으로 팔 화에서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최사라와 김지상, 재희, 차은경 간의 복잡한 관계가 점점 더 흥미진진해지고 있는데요. 과연 이 관계는 앞으로의 에피소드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함께 예측해보시죠. 먼저 육 화 초반부에서 최사라의 행동과 발언에 주목해볼까요? 최사라는 김지상과의 둘만의 미래를 위해 재희의 양육권을 차은경에게 넘기고 싶어합니다. 김지상과의 관계를 더욱 견고히 하려는 의도로 보이는데요. 차은경 사무실에서 둘의 대화 장면을 보았을 때 두 사람 모두 재희의 양육권을 차은경이 가져가는 것에 대해 의견이 일치했었습니다. 그래서 육 화 초반부 재희가 사라졌을 때 최사라와 같이 있었던 것은 사라가 지상의 양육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재희가 아빠인 지상과 엄마인 은경 중 누구에게 더 의존하는지를 확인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지상의 양육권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재희의 마음을 꼭 확인해야만 했었으니까요. 하지만 은경의 등장으로 재희의 마음을 알아내는데 차질이 있었던 걸로 생각이 듭니다. 육, 칠 화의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사라와의 생각과 달리 지상과의 갈등이 시작됩니다. 최사라는 김지상이 재희의 양육권을 최우선으로 두고 자신을 그 다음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이 사실에 큰 충격을 받은 최사라는 김지상의 마음을 확인하기 위해 그가 새로 구한 집에 화장대를 구매하게 되면서 본인의 존재를 각인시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김지상은 강하게 반대하다 결국 우리 사이 여기까지 하자라는 희대의 쓰레기 발언을 하게 됩니다. 이 발언을 들은 사라는 대성통곡을 하는데 본인에 맞는 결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 화 예고에서 밝혀진 충격적인 사실. 최사라는 임신을 하게 됩니다. 이 임신이라는 새로운 변수는 그녀의 행동에 큰 변화를 일으킬 것이 분명한데요. 김지상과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저는 이 부분이 정말 기대됩니다. 예고편에서 최사라는 김지상에게 양육권 못 가져오면 그땐 우리 아기도 아빠랑 살 수 있는 거죠 라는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이 발언에서 그녀의 불안과 절박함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복잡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선공개 영상에서 차은경과 한유리 대화에서 재희가 차은경과 함께 사는 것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는 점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긍정적 반응은 아무래도 선공개 영상 이전 팔 회 예고에서 최사라가 재희에게 임신 사실을 알리게 되는 사건이 재희의 심적 변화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팔 회 이야기 중 최사라가 재희에게 자신이 임신한 사실을 알리는 장면이 나올 때 사라는 재희에게 이 소식을 전하며 지상의 아이를 임신한 사실을 강조할 것 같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재희는 혼란을 겪지만 결국 재희의 마음이 차은경 쪽으로 기울게 되는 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는 재희의 양육권이 은경으로 넘어가면서 이 사실을 김지상이 알게 되고 사라와 지상의 관계가 파국으로 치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최사라의 임신 소식이 재희의 감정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그리고 재희가 이 상황에서 어떤 결정을 내릴지가 팔 회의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최사라의 임신이 재희의 마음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그리고 이로 인해 차은경과 재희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하게 될지 정말 기대됩니다. 여기까지가 굿파트너 육, 칠 화 내용을 바탕으로 한 팔 화 예측이었습니다. 앞으로 이 복잡한 관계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최사라의 선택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다음 에피소드에서 함께 확인해 봅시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